반갑습니다. 아웅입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을 기념해서 다시 한번 사행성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이제 대리 스케줄이랑 저도 이제 사행성에 한번 동참을 해보기로 했는데, 오늘의 주인공은 이제 맨떡님께서 사행성을 한번 진행해보기로 하셨습니다. 캐시가 지금 0원이 된 모습인데 한 패키지 14만 4천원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케일 미쳤습니다. 현금 100만원치 사행성이고요. 그리고 제가 또 치지직으로 또 생방을 또 시작했습니다. 우리 또 증조 할머님께서 또 치지직에서도 또 인사를 해주신 분이 계시네요. 아, 너무 또 반갑습니다. 우리 맨떡님 거를 질러보기 전에 우리 또 험상구주님께서 또 저에게도 이제 사행성을 한 120개 정도 이렇게 또 지원을 해주셨거든요. 본주님이 야간 일을 하셔서 그래서 <laughs> 이 야밤의 사행을 한번 진행해보게 됐습니다. 일단 제 거부터 일단 먼저 한번 가볼게요. 자, 가봅시다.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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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겸 천주의, 아, 맛없고요. 흑령 용섬 제군호, 쓰레기, 쓰레기, 아, 나머지 또 가보겠습니다. 마령상자 적혈검 떴는데? 뭐야 이거? 적혈격? 어? 뭐 뜨긴 떴어요. 현무빙가 모성? 오, 그래도 적혈검이 떴습니다. 적혈검? 야, 뭡니까 이거? 그래, 뭐가 떴어. 이게 살수 무기거든요? 마령상자? 살통령으로 가라는 계신가요? 맨떡님 걸로 한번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 약간 좀 그림이 좀 이상해졌어요. <laughs> 자, 일단은 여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쓰레기. 오! 용발톱 노리개? 오! 오, 좋은데요? 오, 용발톱 떴어. 자, 가봅시다. 야, 연말이라고, 야, 따뜻하게 뭐 챙겨주네. 야, 일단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용발톱 또 하나 먹자. 까비요. 용발톱 외에는 지금 뭐 흑명 용말, 이거 원래 있던 건가요? 용발톱 일단 하나 먹었는데 일단 정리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네, 대리실입니다. 하나, 둘, 셋. 상급 고대 제식 맛이 없고요. 이거 채팅으로 볼게요. 좀 잘 나오는 거는. 좀 맛이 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이제 큰일 난 게 템창을 어떻게 이제 확보하느냐가 문제예요. 눈결정.
용무기 구검. 구검. 상급 제식? 아니야. 용발토. 아니, 너무한데? 주작 염갑 5성. 아, 음양도 하나 나왔네요. 음양도는 좀 비싸거든요. 음양도. 아, 별로 안 비싸네. Let's go. 용마 제곰 let's go. 나와야 돼. 칠지 천지 환창. 맛없고요. 안돼. 청이 비녀 상자랑 환웅의 선유 7성. 아, 이거 아닌데. 용섬 천주복. 저건 나쁘지 않다. 용섬 천주복은. 환웅의 선유 8성. 아하, 그래도 아까보다는 S등급을 되게 많이 봤는데 조금 맛있는 건 없긴 하네요. 다행입니다. <laughs> 다 안 올라가나요? 아, 큰일 났네. 자, 한번 출발해 볼게요. 아, 흑룡 용섬 제구노 일단 좋습니다. 저거 좀 비싸거든요. 성의미녀 상자 좀 맛없고요. 동맥경화. 환웅의 갑주 8성. 이건 나쁘지 않습니다. 환갑 8성. 용무기 구류 한번 딱 놔줘야 되는데. 용섬 천주복. 에헤이. 용랑 제구봉 상고팔. 까비요. 자, 한번 출발해봅시다. 행운의 연옥의 기운을 받아서. 시작. 꽝. 청이비녀. 영묘 신발. 뭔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맛이 없는 것 같아요. 용마 제구검. 환웅의 반지 7성. 안돼. 와. 그러니까 보면은 진짜 구류 하나 줘라 이거 진짜. 자, 이제 라스트 한 패키지입니다. 아, 진짜 이거 템창 정리하느라 리얼 개지옥이었고요. 이 운영자 형님들은 이거 하루빨리 좀 패치하시길 바랍니다. 라스트 한 패키지인 만큼 용무기 제구검 한번 냥냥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봅시다. 아, 5%예요. 갑니다. 용빈을 노리게. 오호, 일단 시작이 좋습니다. 스타트가 좋아요. 용빈을 노리게. 하지만은 더 많은 걸 우리는 획득을 해야 됩니다. 자, 가봅시다. 까비요. 다 한번 또 넘어가 봅시다. 환웅이 뭐죠? 7성. 아직 좋아하기 일러요. 용마 제구검. 까비요. 쇠자 황금투구.
아, 이거는 조금 좀 선 넘었지. 아, 이거는 건방진 용비 멸월과 용신 멸월이? 근데 이거는 별로 맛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백호 풍백 5성. 라스트 한 개? 마지막 한 개씩 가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쪼이면서 가봅시다. 한 개씩. 야, 존나 웃기네. 와와. 아, 템창이. 아, 이게였죠? 까비요. 아. 아무튼 일단은 총 7 패키지를 깠는데, 아, 지금 이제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온 거는 주작 염갑 5성. 이게 등급으로 보면 되겠죠? 용비늘, 용발토, 환우의 갑주 8성, 환우의 갑주, 환우의 선유 8성. 사실상 지금 좋은 게 사실상 이거거든요. 현금 100만원치 깠는데 거의. 그러면 이게 얼마죠? <laughs> 현금 100만원치 깠는데, 야, 이게 좀 결과가 좀 말이 안 되는데 한 30% 건졌나요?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합성의 구슬이 남았습니다. 행운의 영혼옥을 한번 어루만져 주고요. 행운까지 한번 먹고 가겠습니다. 집에 좋은 일이 생길 듯 외출보다는 집에 있는 쪽이 좋을 운세다. 지금 주막에 집에 있죠. 이것은 바로 세자 황금 투구를 암시하는 그런 멘트입니다. 자, 한번 그러게요. 모닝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주무시고 계신 분들 모닝콜로 깨워드렸어요. 아침에 사행성도 레전드입니다. 합성하기. 자, 환웅의 선유부터 먼저 일단 넣어줄게요. 기분 좋게. 자, 그러면은 합성 보조목도 신화 눌리면은 바로 결과가 나오나요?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내 저번에 한번 질렀는데 기억이 안 나요. 일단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샥. 아, 여기서 이제 눌리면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가봅시다. 좌 3 3 우 3 3 동그라미 한번 그려주시고, 이게 30 몇 프로로 이게 합성 보조목도 신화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제발 그것만은 피해가야 됩니다. 0.4%의 세자 황금 투구의 전설을 써봅시다. 갑니다. 3, 2, 1. 딱!
이거는 <laughs> 죄송. 낱개는 아니라 다행이라고요? 뭔 소리야? 야, 10개예요? 그래요? 아, 그래요? 뭐야? 그래요? 10개를 줘? 어? 목도 한 개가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 아, 그렇구나. 나 목도 한 개인 줄 알았는데? 어, 그래요? 오, 뭐지? 합성 보조 목도 상자. 아, 맞네요. 왜 비싼데? 야, 그러네. 야, 신의 한 수였어. 그렇네. 존나 비싼데요? 신의 한 수였는데? 진짜로? 놀이개보다 나은데요? 그러네. 야, 난 지금 완전 그건 줄 알았는데. 야, 그래도 진짜 다행이다. 야, 이거는. 그러니까 저게 생각보다 비싸네요. 자, 아무튼 오늘도 이제 사행성을 한번 해봤는데, 바람의나라 사행성은 반타작만 건져도 잘 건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제가 봤을 때 저 아웅이 뽀록을 건지고 간 것 같아요. 저 아웅 몇 패키지 질렀습니까? 한 패키지 반 정도 질렀나요? 마련상자 적혈검이 나왔거든요. 야, 이 아웅 뭔가 아웅하지 않는다라는 걸 오늘 보여줬습니다. 현무 빙갑이랑 이렇게 두 개 먹었네요. 저는 한 패키지 130개 질렀구나. 새해 마지막 날인데 또 늦게까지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사행성은 넥슨의 용돈을 챙겨주는 일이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뭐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오늘 또 이런 거의 현금 100만원치의 스케일을 또 맡겨주신 또 맨떡님께 또 너무 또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